안녕하세요. 사이클스팟 본점 연바비입니다. MX2000 찾아보다가 여기까지 오셨군요. 한방에 완벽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MX2000 전기자전거 리뷰 시작합니다. MX2000은 48V 2000W 모터가 탑재된 전기자전거입니다. 스펙시트상 최고 속도는 45km, 사이클스팟 팀원들과 함께 GPS로 측정해본 결과 체중에 따라 다소 다르겠지만 공회전 값이 아닌 GPS상 최고 속도는 50에서 60km까지 측정되었습니다. 출력이 좋은 MX2000, 오르막길은 어떨까요? 사실 엄청난 출력을 갖고 있는 MX2000의 오르막 테스트는 무의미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만날 수 있는 10도의 오르막은 무리 없이 주파가 가능했습니다. 15도의 경사 테스트를 진행해봅니다. 페달 어시스트 도움 없이 스로틀 주행만으로도 15도의 오르막은 무리가 없었습니다. MX2000은 리튬이온 배터리가 장착되었는데요. top tube에 장착된 방식으로 배터리 시건장치 키를 이용하여 배터리가 간편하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간편하게 쑥 뽑고 간편하게 쑥 밀어 넣으면 끝! MX2000은 PAS 모드와 스로틀 모드가 모두 지원이 됩니다. 그러므로 주행 방식에 따라 주행거리는 달라지겠죠. PAS 모드 주행 시 최대 100km, 스로틀 모드 주행 시 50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시마노 7단 212 변속기가 장착되어 주행 환경에 맞게 기어 변속이 가능합니다. 또한 디지털 디스플레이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속도 단계는 1에서 5단계로 주행 환경에 맞게 저속부터 고속까지 설정이 가능하여 보다 섬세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력이 꺼진 상태라면 어떨까요? 조금 무거운 자전거를 끌고 다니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배터리가 없어도 이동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20by 4.0 clincher 타입으로 차왕 팻 바이크 타이어가 장착된 MX2000은 승차감이 정말 뛰어났습니다. 팻바이크류의 바이크는 접지력은 물론 서스펜션이 없어도 타이어에서 충격 감쇄가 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MX2000은 달랐습니다. 전후방 풀 쇼크, 유압식 풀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포장이 잘 된 도로에는 말할 것도 없고요. 불규칙한 지면에서 완벽하리만큼의 승차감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과격한 오프로드는 무리입니다. 스포크 타입의 휠이 아니기 때문에 마운틴 바이크와 같이 downhill, all mountain처럼 주행하기엔 다소 무리가 있다는 건 꼭 기억하세요. MX2000은 고속으로 달릴 수 있는 전기 자전거입니다. 그렇다면 제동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전후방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로 160mm 디스크 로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on-road에서도 고르지 못한 노면이라도 안정적인 제동이 가능합니다. 라이더에게 정보를 전달해주는 LED 디스플레이는 주야간 시인성이 뛰어납니다. 기본으로 장착된 전방 big size 고휘도 LED 라이트가 장착되어 디자인과 시인성을 모두 잡아냈으며 후방 라이트는 후방등과 제동등은 물론 속도가 줄어들면 자동으로 작동되는 감응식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방향지등도 물론 있습니다. MX2000은 고성능 팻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32kg의 무게로 만들어졌습니다. 6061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제작되어 제품의 경량화를 하게 되었고 이처럼 강력한 거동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아무리 경량화를 했더라도 32kg의 무게는 사실 버겁습니다. 힘들게 집까지 자전거를 끌고 올라갈 생각 말고 배터리만 분리해서 집에서 충전합시다. MX2000 전기 자전거를 보고 저희 사이클스팟 팀원들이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제품의 강력한 출력 그리고 승차감이 정말 인상적이었지만 모터 소리만큼은 정말 최고였습니다. 영상으로 이 부분을 모두 전달드릴 수 없기에 사이클스팟 본점으로 오셔서 직접 느끼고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MX2000을 구매한다면 고려할 점이 있습니다. MX2000은 속도 제한이 없습니다. 이 말은 즉 국내 공식 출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해외 직구로만 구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지 인증은 모두 완료되었지만 국내 전기자전거 법규인 30kg 이하의 무게와 350W 미만의 출력에 충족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능을 다운그레이드 해야만 국내 정식 출시가 가능합니다. 그런 이유로 현재로서는 해외 직구만 가능합니다. 제품 구매를 하고자 한다면 최소 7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구매 후 해외에서 바로 집으로 오는 방식이기 때문이죠. 손재주가 없다면 직접 조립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사이클스팟에서 구매한 후 배송지를 사이클스팟 본점 또는 매장 수령으로 선택한다면 100% 조립을 진행해 드립니다. 신장이 163 이하라면 탑승에 다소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인심, 즉 다리 길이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탑승자의 신장이 작다면 좋은 선택지가 아닙니다. 매장에서 직접 탑승해 보시고 제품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MX2000을 갖고 싶다면 지금 사이클스팟 본점과 사이클스팟 분점에서 제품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왼쪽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